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평창향교에서 지붕 및 홍살문 보수공사 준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고유 제례를 시작으로 경과보고, 인사말, 축사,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으며 군의원과 도의원 등 여러 내빈과 유림 관계자들이 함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평창향교는 조선시대인 천육백오십팔 년 군수 최창민과 지역 유림들에 의해 창건된 유서 깊은 공간으로 여러 차례 보수와 복원이 이뤄졌습니다. 이번 보수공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착공돼 올해 오월에 마무리됐으며 충효예 교육관과 대성전, 교직사의 기와를 정비하고 기존 목재로 제작돼 노후됐던 홍살문은 철제로 새롭게 교체해 안정성과 보존성을 강화했습니다. 오랜 시간 지역의 유교 문화를 전해온 평창향교는 이번 보수공사를 계기로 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전통교육과 문화 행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